쌤, 목 엄청 빠져있는 거 알아요?
아,
저 엄청 빠져있어요, 쌤. 잠깐만.
아,
일단은 가자. 목 엄청 빠져있대. 쌤 집중할 때마다 그러더라.
나, 근데 뭐 집중하고 이렇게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돼.
엄청 빠져있더라. 응. 나도 그렇기는 해요. 나도 맨날 이러고 있어.
애 낳고 나서 더한 것 같아, 이게.
그치. 애 낳으면은 더 그렇지.
아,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이게 일반 일상생활에서 목이 이렇게 자꾸 앞으로 빠지는 거야.
응, 응, 응.
임신과 출산의 과정 거치니까 이게 균형이 깨져서 확실히 그런 것 같아.
아, 확실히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한두 번이야, 네 번이나 했잖아.
그치. 네 번이나 했지.
음.
아니, 내 친구는 딱 한 번이었는데도 목이랑 등이랑 완전 지금 자세가 완전 안 좋더라고. 그래서 막 어깨 통증도 많이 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내가 이제 왕미연에 10년 전에 해봐야고.
10년 전 얘기, 10년 전 얘기 나왔다. 썰 푼다. 언니 썰 푼다, 이제.
<laughs> 10년 전에 언니가 정형외과를 갔어요.
어, 어. 정형외과를 갔어.
병원을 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딱 그런 거야.
어, 어.
척추가
너무 안 좋대.
너무 이쁘대.
아, 너무 예쁘대.
<laughs> 척추가 교과서에 실릴 만한 모양으로 너무 이쁘게 생겼다.
너무 예쁘대. 어. 아, 그 정도로?
척추미인. 척추미인.
대박이다. 척추 미인까지.
<laughs> 척추미인 등급.
미인까지.
척추미인이라고 해서, 아, 내가 그때 나도 좀 내가 자세가 바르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
아, 어,
그래서 나는 뭐 척추 쪽은 그러면서 나도 이게 10년 지나왔고 임신과 출산의 과정 거치면서 그랬던 내가 지금 나도 모르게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그치? 어. 응.
너무 속상하지 지금 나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임신하고 출산 경험 지나고 나면, 그러니까 임신하게 되면 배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맞아, 맞아, 맞아. 응,
바른 자세를 유지를 하고 싶어도 뒤로 쏠려, 체중이.
응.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살짝 등이 굽어서 목이 앞으로 살짝 빼야지 뒤로 넘어가지 않는 중심을 잡게 되거든.
목이 빠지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요즘에 또 초등학생들, 유치원, 애기들 또 스마트폰 너무 많이 보고 유튜브 너무 많이 봐서 일반 사람들, 일상생활의 모든 사람들이 거북목, 굽은 등, round shoulder는 너무 심각한 증상이지.
음. 맞아요. 너무 많이 보죠. 음, 맞아요. 네. 기본으로 깔고 있는 정도라고 보면 되는 게, 저도 10년 전 얘기를 좀 얘기를 해주자면, 재활센터에 있을 때, 그, 어깨가 뭐 아파요, 목이 앞으로 빠졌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 성인이었고, 그리고 그래봐야 고등학생이었는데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10년.
요즘에 가르치는 애기들 보면은 중학생, 초등학생들도 있는데, 엄마들이 등 떠밀어서 보냈겠지만 이 친구들이 목 통증을 느낀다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얼마만큼 많이 진행이 됐으면 어린 친구들의 근육이 뭉쳐서 목이 아프겠냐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거북목이랑 일자목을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근데 일자목과 거북목하고 같지 않아요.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생활해. 그 일반 사람의 정상적인 목의 굴곡은 C자 모양. C자 모양이 일반 사람들의 정상적인 목의 목뼈, 경추뼈의 모양이야.
그쵸? 네.
그런데 이제 목이 앞으로 빠지기 시작하면서 목뼈가 이렇게 일자로 되는 거야.
맞아요.
그게 일자목. 여기 좀 더 나아가서 목 끝이 앞으로 이렇게 굽어져. 그게 거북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분들이 사무직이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 회원님들 중에서 사무직이신 분들이, 왜냐면 키보드는 이렇게 round shoulder로 잡아야 되지, 그리고 모니터를 보려니까 목 앞으로 빼야 되지, 이러다 보니까 거북목까지 완성이 되는 거죠. 이런 분들은 나중에 목 통증뿐만 아니라 이게 타고 올라가서 편두통, 그리고 이제 눈까지 아프신 분들도 많고요.
맞아. 두통. 맞아, 두통.
날개죽지 통증 있으신 분들 많은데 그게 다 굽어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고쳐지면 조금 통증이 덜할 수 있죠.
맞아. 임산부들도 배가 점점 커지니까 이게 목 앞으로 이렇게 점점 빼면서 뭔가를 봐야 돼.
그치.
앞이 잘 안 보이거든?
안 보이니까.
내 발끝도 안 보여서 발톱도 목 빼면서 닦아야 되고 뭔가 이렇게 목을 빼게 돼.
앞이 안 보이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면서 이제 목이 점점 빠지고 이제 일반 육아하는 엄마들도 살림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이유식 만들고 유축하고 수유하고 애기 보고 빨래하고 살림하고 매일 <laughs> 반복하다 보면 그러니까 목이 점점 더 빠져서 등을 펼 새가 없는 거야.
와, 정말 일 많다.
그래서 거북목, round shoulder, 굽은 등이 좀 더 심해지죠. 근데 쌤, 머리가 몇 킬로그램이게요?
한 3kg?
오, 당황하지 않아.
3kg 정도?
<laughs> 내 생각 당황하지 않아.
그럼요. 그럼요.
머리가 3킬로그램.
3kg 정도. 근데 문제는 뭐냐면 3kg 정도 되는 무게는 견딜 수 있어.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5cm 정도만 앞으로 나가도 이 무게가 두세 배는 된다라는 거죠. 그럼 10kg 정도 되는 무게를 이 얇은 목으로
<laughs> 얇은 목, 얇은 목.
버텨야 된다라는 거야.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laughs>
얇은 목으로 버텨야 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보상으로 등이 굽게 되고, 여자분들 많이 싫어하시죠?
승모근.
승모근 많이 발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목의 정상적인 움직임은 아래로 숙였을 때 한 40도, 45도, 천장을 봤을 때 80도, 좌우를 돌렸을 때 40도에서 45도의 움직임이 돌아가야 되는데 목이 이렇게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하늘을 보려고 하면 빠지지가 않고 땅을 보려고 해도 턱이 안 당겨지고 이 상태 돌리려고 해도 돌려지지가 않으니 근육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목의 통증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쵸? 안 되죠. 안 당겨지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자세를 좋게 만드는 것 자체가 우선이고, 네, 그게 우선이 돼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걸 바로 운동으로 해결하자는 거죠.
우리가 또 운동을 알려드리죠.
우리 빨리 배워보러 갈까요?
고고.
고고!
바른 자세로 앉아봅니다. 목 주변, 목 옆에 흉쇄 유돌근이라는 근육을 잡아서 마사지를 시켜줄 건데요. 어디 근육이냐면 고개를 돌려서 사선 아래로 내렸을 때 볼록하고 튀어나온 요 근육을 말해요. 이거를 잡고 정면을 봅니다. 잡은 상태에서 턱 아래에서부터 꾹, 꾹, 꾹 쇄골 라인까지 잡아서 뜯어내준다는 생각으로 다시 꾹, 꾹, 꾹 양손을 다 사용해서 오른쪽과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쇄골 아래로 꼬집어줍니다. 엄지손이 좀 더 두껍게 가서 귀 뒤에서 두껍게 움직이셔도 관계없습니다. 목이 앞으로 많이 빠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손만 대도 악! 하고 소리를 지르시거든요. 그래서 목 주변 근육을 풀어내주는데 난 이렇게 너무 불편해, 손가락이 아파하시는 분들은 엄지손을 목젖 옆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근육을 잡고 같이 꼬집어 줍니다. 목 옆에 흉쇄유돌근 이 귀 아래쪽은 얼굴에 림프가 흐르는 곳이기 때문에 림프 관리까지 같이 해주시면 얼굴의 혈액순환도 도움이 주고 목 주변 근육을 풀어주면서 목의 통증, 두통까지도 완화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풀어내줍니다. 머리를 들어서 목 가운데 폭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 폭 들어간 부분을 양쪽으로 갈라서 오른쪽과 왼쪽을 갈라서 이 목이 아닌 머리 쪽 위로 올라와서 아래쪽에 볼을 넣어줍니다. 볼만 놔주면 볼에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볼을 잡고 가운데 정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살짝 옆을 봐준다는 느낌으로 볼을 마사지 시켜줍니다. 반대도 한 손을 뒤로 보내줍니다. 그대로 반대손은 귀를 잡고 어깨를 의식적으로 내리면서 어깨와 머리가 멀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이때 목이 꺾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깨랑 머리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어깨를 내리면서 호흡. 그대로 사선 앞쪽으로 호흡. 그대로 사선 아래쪽으로 호흡. 그대로 정면 반대 갑니다. 귀 잡고 어깨 의식적으로 내려주면서 어깨랑 머리 꺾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선 위쪽으로 올라가시는 느낌. 그대로 사선 위로 호흡. 그대로 아래로 호흡. 한 번 더 호흡. 바른 자세로 앉아서 턱이 이렇게 빠져있지 않게끔 턱을 당겨서 이중턱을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목이 빠져있지 않게끔 턱을 당겨서 이중턱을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손으로 깍지 껴서 머리를 잡고 팔꿈치를 감싸 안은 채 마찬가지로 턱을 당기면서 이중턱을 만들어주고 손이 머리를 밀고 머리가 손을 밀어서 힘이 손바닥 안에 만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네, 숨 마시고 그리고 후. 네, 숨 마시고 후. 그리고 정면 보고 쉬어줍니다. 수건을 말아서 머리와 목이 연결되어 있는 부위에 놓아줍니다. 턱이 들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코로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턱을 붙여주면서 머리를 바닥으로 눌려내줍니다. 네, 숨 마시고 그대로 후. 네, 숨 마시고 후. 네, 숨 마시고 후. 한 번 더 후.
우리의 몸이 머리끝에서부터 정렬이 무너지고 발끝부터 정렬이 무너지기 시작을 해요.
다 연결이죠.
연결이 돼서 그래서 목이 앞으로 목 관리를 제대로 해주지 않고 자세를 제대로 잡지 않으면 근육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통증들이 시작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 체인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빠지면 등 빠지고 안 좋아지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반복 운동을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뭐 한 번만에 고쳐지고 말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아무도 없겠지만요. 그 강사들도 집중하면 이렇게 빠져요. 근데 이 빠진 어깨를 가졌다고 해서 곧바로 아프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렇진 않죠.
그게 왜 그러냐면 매일매일 좋은 자세 만들기 위해서 연습하고 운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복적으로 영상 보시고 운동 따라 하시고 하시다 보면 점점 점점 통증은 줄어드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건강하기 약속!
내일도 건강하기 약속!